그렇겠지? 해 빨리. 자, 보자. 여기선 이제 일반각에 대한 삼각함수의 성질인데요. 근데 각을 변환한다 생각하면 돼. 우린 삼각비를 3-2 때 제일 처음 배운다. 그치?
네.
그때는 예각밖에 안 배우거든. 그럼 우리는 이제 예각이라는 건 제1사분면의 각이다. 그게 우리한테는 아직까지는 제일 편하다. 근데 각을 확장함으로써 각의 크기는 진짜 무한할 수가 있어요. 맞습니까?
네.
뭐 예를 들어서 360도, 뭐 480도, 뭐 이런 것들을 질문을 던질 수가 있다고. 그런데 그거를 매번 다 외우거나 혹은 전단은 그래프를 그렸지 않습니까? 그래프를 그려서 함수값을 따져본다. 뭐 그 사인값, 삼각비를 따져본다. 각의 크기가 커졌을 때 그걸 따지기는 너무 귀찮다. 그래서 각의 크기를 줄임으로써 이 삼각비의 값을 조금 용이하게 찾자. 그 방법에 대해서 배운다 생각하면 될 거예요. 여기 보면 선생님 개념을 좀 잘라놨는데 많습니다. 외워야 될 게 많아요. 근데 최소로 할 거야. 최소로. 알겠지? 자, 이거 봐봐. 원리는 크게 설명을 안 할 거고요. 저번 시간 거 복습할 겸 해서 이러한 원리일 것입니다 라는 걸 미리 보여주겠습니다. 자, 우리가 사인 함수를 봅시다. Y는 sin x 한 개를 봅시다. 요놈의 주기가 뭐였죠?
2.
이 주기가 2파이였어요. 됐어?
네.
그러면 사인 함수를 딱 한 바퀴 정도만, 딱 2파이까지 정도만 그려보겠습니다. 그럼 여기가 2파이고 여기가 파이고 여기가 2분의 파이고 여기가 2분의 3파이 이렇게 됐었거든. 그리고 사인의 최대값은 뭐였니?
1.
1. 최소값은 뭐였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1. 그리고 여기가 제1사분면이죠.
네.
각이 0보단 크고 2분의 파이보단 작을 때, 90도보단 작을 때, 거기가 제1사분면, 제2사분면, 제3사분면, 제4사분면. 그래서 사인은 제1, 2, 4분면에서 양수였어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 여기서 보여줄 수 있는 건 잘 봐봐. 내가 여기다가 6분의 파이를 넣었어. 그럼 사인 6분의 파이는 30도니까 2분의 1이야.
2분의
그치?
네.
그런데 요 사인 함수는 앞으로 계속 배우겠지만 대칭성이라는 게 많아. 그럼 여기 이 선을 내가 딱 한 개 그었어. 그럼 이 선을 기준으로 2차 함수처럼 여기 부분과 여기 부분이 서로 대칭이거든. 그러면 여기 y 값이 똑같이 2분의 1이 되는 그 x 값, 이 각이 한 개 더 있지.
그게 대칭성에 의해서 여기 거리랑 여기 거리가 서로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의 거리가 6분의 파이 맞니? 좌표가 6분의 파이니까. 그럼 여기 거리도 똑같이 뭐야? 6분의 파이겠지.
6분의 파이.
그럼 여기의 좌표는 파이에서 왼쪽으로 얼마만큼?
6분의 파이.
6분의 파이만큼. 그럼 6분의 5파이가 돼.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할 수 있다. 사인 6분의 파이다라는 그 값은요. 사인 여기 값이 6분의 5파이지. 파이 빼기 6분의 파이. 이거랑 똑같아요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 어때? 이해 갔어?
네.
이런 원리를 이용할 거야. 근의 대칭성이라고 부를 건데 삼각방부등식에서 훨씬 더 자주 이용할 거고, 지금 이 단어는 그냥 너희가 앞으로 계산할 때 아, 좀 빨리 계산하자, 좀 쉽게 계산하자. 그래서 암기식으로 갈 겁니다. 이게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딱 한 개만 더 설명합시다. 코사인도 그려봅시다. 코사인. 우리 코사인은 또 주기가 뭐였죠?
2파이.
2파이였다. 그치? 그럼 요렇게 시작을 해서 한 바퀴를 그린다고 치면 이 정도? 여기가 2파이, 가운데가 또 파이, 여기가 2분의 파이, 여기가 2분의 3파이. 최대는 1, 최소는 마이너스 1. 이런 그림이었어. 자, 그러면 사인과 코사인은 모양이 달라 보이지만 이거는 서로 모양 자체가 비슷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얘를 조금 더 연장해서 그리잖아. 얘를 조금 더 이렇게 연장해서 그려보잖아. 이런 식으로 그려볼게요. 자, 그러면 사인은 여기에서 시작했을 때 이렇게 위로 한번 찍고 아래 한번 찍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온 느낌이지. 그럼 코사인도 여기서 시작했다라고 하면 위로 한번 찍고 밑에 한번 찍고 그 다음 제자리 돌아온 느낌. 이 모양과 이 모양은 똑같습니다. 즉 결론적으로 sin x랑 코사인 x는 서로 평행이동 관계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 우리가 이거를 이 사인, 코사인 그려져 있는 이 함수를 x축의 방향으로 2분의 파이만큼만 평행이동 시켜봐봐. 요거를 x축 방향으로 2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 시켜봐봐 라고 한다면 x 대신에 x 빼기 2분의 파이 이렇게 되거든. 그럼 봐. 여기가 요 2분의 파이였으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2분의 파이야. 그럼 이걸 다 오른쪽으로 2분의 파이만큼 옮기면 어떻게 되겠어? 요런 식으로 돼. 2분의 파이만큼 다 오른쪽으로 옮겼어. 그럼 요 점도 2분의 파이만큼, 요 점도 2분의 파이만큼, 요 이 점도 2분의 파이만큼 다 옮기면 요런 식으로 그러면 그래야 되겠죠.
네.
그럼 이게 누구랑 똑같아요?
사인.
sin x.
그래서 결론적으로 코사인 값을 물어봤다. 그러면 그거를 사인으로 바꿔서도 할 수 있겠다. 이 생각을 좀 가져줬으면 좋겠어. 알겠지? 이런 것들이 그냥 원리가 될 거다. 이런 것들은 다 계속 삼각 방부등식에서 주로 다룰 것이다. 이 단원은 각을 변환하는 것만 보여줄 것이다. 이런 원리들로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앞으로 아주 보일 것들이야. 자, 그럼 외울 것들만 좀 이해합시다. 생각해 봅시다. 자, 첫 번째, 이건 이해입니다. 우리가 sin 2파이 플러스 x라는 게 있어요. 근데 2파이라는 것은 뭡니까? 사인의 주기죠. 그러면 2파이 sin x라는 값을 물어봤다는 거랑 2파이를 더해서 물어봤다는 거랑은 서로 똑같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도 예를 들어 줄게. 요렇게 사인 함수가 2파이지 주기가. 그럼 요렇게 한 바퀴 더 그리면 4파이 맞죠? 그러면 나는 여기 한 이 6분의 파이를 물어볼게. 사인 6분의 파이 물어봤을 때 대답은 2분의 1이죠. 그런데 그 질문이 만약에 그냥 사인 6분의 파이가 아니라 2파이 플러스 6분의 파이를 물어봤어. 그러면 2파이 한번 갔다가 여기서 갔다가 또 6분의 파이를 더 가면 되는 거지. 그러면 이 거리랑 이 거리랑 서로 뭐해?
같아요.
같지? 그리고 또 사인이 시작하는 곳 맞죠? 주기가 2파이니까. 그래서 여기 값이나 2파이 플러스 6분의 파이를 넣었을 때 그 값이나 그냥 6분의 파이 넣었을 때 값이나 서로 똑같다. 그 이유는 사인 함수가 주기가 2파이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나올 수 있는 건 사인 2n파이 플러스 x, 이거는 그냥 사인 x랑 똑같다. 2파이를 여러 번 몇 번을 더해도 각 입장에서는 다 똑같은 거니까. 각이라는 건 360도마다 반복되니까, 즉 2파이마다 반복되니까 요거랑 요거랑은 질문이 똑같습니다. 할 수 있어. 그럼 이것들이 다 통합니다. 코사인도 통하고 탄젠트도 통합니다. 다 통해요. 이건 없는 셈 쳐도 된다고요. 예시로 보여주겠습니다. 2파이는 없는 셈 쳐도 된다. 각 입장에서는 똑같이 반복된 놈이니까 필요가 없다. 이게 첫 번째 외울 거. 이해를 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외울 거. 사인 마이너스 x, 탄젠트 마이너스 x, 코사인 마이너스 x. 이것들은 결론적으로 보면 마이너스를 뱉을 수 있어요. 사인은 마이너스를 뱉을 수 있다. 이렇게. 탄젠트도 마이너스를 뱉을 수 있다. 근데 코사인은 마이너스를 먹는다. 이렇게 외울 거야.
사인은 여기 각에 마이너스가 있으면 어떻게 하라고?
뱉.
뱉어라고. 탄젠트 앞에 각이 마이너스 있으면 어떻게 하라고? 뱉으라고. 근데 코사인은 마이너스 있으면, 각이 마이너스 있으면 먹으라고. 없는 셈 쳐라고. 코사인은. 이거는 저번 시간에 설명한 거. 우함수 혹은 기함수 혹은 y축 대칭함수 혹은 원점 대칭함수. 기억납니까? 우리 우함수 사인, 코사인, 탄젠트 중에서 우함수 누구 있었지?
사인이랑 코스.
우함수 y축 대칭은 코사인만 우함수. 그 다음 기함수 원점 대칭함수는 사인 x랑 탄젠트 x.
탄젠트
우함수를 표현하는 건 y축 대칭을 해도 나랑 똑같아요. 그 다음 기함수 원점 대칭을 의미하는 건 원점 대칭 해도 나랑 똑같아요. 이 표현이거든. 이게 원리가 되는 거야. 근데 너무 막 매칭시키면 너무 좋은데, 이해하면 완벽하게, 이해하면 너무 좋은데 그냥 외우자. 우리 그냥 외우자. 표정 보니까 그냥 뭐 외웁시다. 알겠죠? 이것들은 계속 언급할 거, 이것도 앞으로 계속 외울 거. 이렇게 외웁시다. 사인과 코스 탄젠트는 마이너스를 뭐 하자? 뱉어버리자. 코사인은 마이너스를 뭐 하자? 먹자. 됐지? 딱 이게 가장 기본. 그리고 엄청 외울 것들 다 설명해놨는데, 뒤에도 다 설명해놨는데 딱 한 개만 외울 겁니다. 딱 하나만. 이제부터 딱 하나만 외울 거야. 여러 개의 나눠진 것들이 있는데 하나만 외울 거야. 처음엔 익숙치 않을 거야. 자, 봅시다. 사인부터 묻겠습니다. 각이 커질 걸 대비해서 우린 이 단어를 하는 거지 않습니까? 각이 커졌을 때 값을 찾기 편하라고. 그러면 그 커진 각이 만약에 2분의 파이, 2분의 파이가 몇 도야?
90도.
2분의 파이 곱하기 n 플러스 세타 꼴이다 라고 했을 때 대처하는 방법이야. 여기 n이 짝수일 때랑 홀수일 때랑 나눌 거야. 만약에 2분의 파이, 즉 90도 곱하기 짝수로 표현이 되잖아? 그러면 요 놈은 사인이 돼요. 즉 원래 사인이었지 않습니까? 이게 짝수였으면 안 바뀝니다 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오케이? 됐나? 그 다음 만약에 n이 홀수입니다 라고 하면 뭐 바뀌겠지?
네.
2분의 파이 곱하기 짝수였으면 안 바뀌어요. 사인이었으면 원래 사인 그대로 가요. 안 바뀌어요 라고 얘기를 할 건데 홀수면 바뀌어요 가 되겠죠? 그거는 코사인으로 바뀝니다.
사인 한 거야. 사인은 2분의 파이 곱하기 짝수면 안 바뀌어요. 그 다음 홀수면 바뀌어요. 그게 뭐로 바뀌어요? 코사인으로 바뀌어요. 그 다음 코사인도 해보자. 2분의 파이 곱하기 n 플러스 세타 이꼴에서 요놈 n이 만약에 짝수면 어떻게 되겠어? 안 바뀌어요. 똑같아요. 안 바뀌어요. 근데 만약에 n이 홀수면 어떻게 되겠어요? 바뀌어요. 뭘로 바뀌어요? 사인으로 바뀌어요. 됐지? 자, 그 다음 탄젠트 할게요. 문제 풀면서 알려줄 거야. 탄젠트 이렇게 있어. 그럼 이것도 n이 짝수면 안 바뀌어요. 그러면 n이 홀수면 바뀌겠죠?
역수.
오, 맞아요. 역수로 바뀌어요. 사인은 바뀐다면 뭐로 바뀌고?
코사인.
코사인은 바뀐다면 뭐로 바뀌고? 사인. 탄젠트는 바뀐다면 뭐로 바뀌고?
역수.
네, 바뀐다 안 바뀐다는 90도 곱하기 홀수냐 짝수냐. 이것만 기억하면 돼. 감히 얘기하건대 이것만 알고 있으면 돼. 이걸로 오늘 문제 푸는 거 안으로 다 외우게끔 해줄 거야. 익숙하게끔 만들어 줄 거야. 여기 한번 보자. 기본 삼각비는 좀 외웠겠지. 탄젠트는 마이너스를 먹는다, 뱉는다.
뱉는다.
그래서 마이너스 탄젠트 6분의 파이. 그래서 마이너스 3분의 루트 3. 사인은 마이너스를 먹는다, 뱉는다?
뱉는다.
뱉는다. 그래서 마이너스 사인 4분의 파이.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 코사인은 마이너스를 먹는다, 뱉는다?
먹는다.
먹는다. 그래서 이거는 2분의 1 이렇게. 됐지? 자, 이제부터 시작합니다. 각이 커졌어. 맞지? 우리 6분의 파이가 몇 도야?
30도.
30도 맞나? 그럼 6분의 7파이는 6분의 파이의 몇 배?
7배.
그러면 210도. 아직까지 너희는 호도법보단 60분법이 더 편할 거야. 그래서 이렇게 바꾸고 시작할 거야. 이 과정 다 무시할 겁니다. 얘는 210도야. 그러면 90도 곱하기 몇이야?
2.
2. 그리고 몇 도 모자라?
30도.
30도. 자, 그러면 90도 곱하기 뭐시기로 했어? 그럼 이제 두 단계를 거칠 거야. 몇 개의 단계를 거칠 거라고?
두 개.
두 개 단계. 첫 번째 단계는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네, 코사인 안 바뀌어요. 그리고 30도 그대로 써요. 그게 딱 1단계입니다. 이젠 2단계예요. 2단계는 여기가 180도 플러스 30도죠.
네.
180도에서 좀 더 갔죠?
네.
그럼 몇 사분면의 각이지?
3, 4분.
제3, 4분면의 각이지. 그렇기 때문에 코사인은 제3, 4분면의 각에서 부호가 뭐야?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 붙이는 거야. 이게 두 번째 단계입니다. 이 두 가지 단계를 거치면 돼. 알겠습니까?
네.
또 보여줄게. 또 보여줄게. 요는 사인 135도라 돼 있는데 90도 곱하기 몇? 1 플러스 뭐? 45도.
그럼 얘는
제2, 안 바뀌어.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지. 홀수니까 바뀌죠.
네.
홀수니까 바뀌지. 사인은 코사인으로 바뀐다. 45도 그대로 뒤에 거 쓴다. 그리고 두 번째 단계는 제 몇 사분면 각이야?
1, 4분면.
2, 3,
제 2사분면 90도에서 조금 더 갔다.
아, 더 90도 있고.
그래서 몇 사분면의 각이다?
2, 4분면.
제2,
그래서 플러스. 사인은 제2사분면에서 플러스. 원래 거 기준이야, 부호는.
네.
그 다음 또 이것도 해보자. 탄젠트 90도 곱하기 몇?
2, 60.
2. 그 다음 플러스 60도. 그러면 2 곱하기 2네? 짝수네?
안 바뀌어.
안 바뀌어요.
안 바뀌고 60도 그대로 쓰고 제 몇 사분면의 각이네?
제 2, 4, 3,
3, 4,
제 3사분면.
4분면을.
180에서 조금 더 갔으니까 제 3사분면 플러스.
플러스.
이해 가셨죠?
네.
그러면 이렇게 질문할 수 있다? 선생님, 저는요 240도 보면요 90도 곱하기 3인데요. 그리고 얘가 270이잖아? 빼기 30도 하면 안 되나요? 돼요. 다 괜찮아요. 이것도 해볼게요. 얘는 90도 곱하기 홀수죠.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어요.
바뀌겠죠. 역수로.
네.
이게 1단계. 그 다음 270도에서 좀 덜 갔죠? 그럼 몇 사분면 각입니까? 그대로.
3, 4,
플러스. 그럼 얘 값은 루트 3이고 얘는 3분의 루트 3분의 1이니까 루트 3 똑같아 안 똑같아? 아니, 결론적으로 똑같아야 돼.
같아요.
값은 똑같아야 돼. 알겠지?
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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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엄청 중요할 겁니다. 알겠죠? 실전에 한번 적용시켜 봅시다. 자, 얘는 4분의 파이가 몇 도였게?
45,
그럼 4분의 파이에 몇 배게?
5배.
5,
5배. 그럼 탄젠트 225도. 그 다음 코사인은 마이너스를 먹어 뱉어?
먹어.
먹어요.
먹으니까 그냥 그대로 3분의 16파이. 그 다음 얘는 사인, 잘 들어봐. 4파이에다가 2분의 파이 더한 거지.
네.
네, 이렇게 표현해 볼게요. 됐나?
네.
그 다음 요것도 좀 각이 크다, 그치?
네.
360도가 몇 파이죠?
2, 8,
2파이.
2파이지. 그럼 얘는 4파이 플러스 3분의 4파이 맞나요?
네.
자, 그러면 첫 번째 성질. 요 2파이나 2파이, 2파이의 배수들, 그것들은 있는 셈, 없는 셈 쳐도 된다.
없는 셈.
그게 첫 번째 거. 맞지? 그럼 없앴다잉. 자, 그럼 이거 하나씩 처리한다잉.
네.
요거는 탄젠트 90도 곱하기 몇?
2.
3,
2 더하기 45.
45도.
이렇게 하자. 그러면 바뀌어 안 바뀌어? 짝수니까.
안
안
안
바뀌어요.
바뀌고 45도로 그대로 쓰고 제 몇 사분면 각이야?
3, 4분면
제 3 사분면이니까 부호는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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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요 놈은 마이너스 앞에 놔두고요. 3분의 파이는 이렇게 한번 연습해볼까? 파이 플러스 3분의 파이지.
네.
그럼 얘는 2분의 파이 곱하기 몇?
2,
2지. 그럼 요 놈은
안 바뀌어.
2분의 파이가 90도니까 곱하기 짝수면 안 바뀌죠. 그래서 코사인 3분의 파이 그대로 쓰고 그 다음 제 몇 사분면 각이야?
3,
파이에서 좀 더 갔다. 제 3, 4분면.
3, 4.
그래서 부호는 뭐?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그 다음 얘는 남는 건 사인 2분의 파이지. 사인 2분의 파이가 뭐지?
사인 90도.
몇이지?
1.
그렇지. 그래프를 그리면 돼. 여기가 2파이, 여기가 파이, 여기가 뭐?
2분의 파이.
2분의 파이. 그게 내 딱 1. 이런 식으로. 이해하셨죠?
네.
그래서 탄젠트 45도 플러스 코사인 60도는 2분의 1 플러스 1. 그래서 2분의 5가 되는 것이다. 됐지?
네.
딱 이 문제까지만 하고 좀 문제 풀 시간, 따라올 시간 줄게. 감기 걸렸냐?
모르겠어요. 비 오는 것 같고.
어떡하냐? 자, 보자. 계속 연습한대. 연습할 기회 졸라 많지? 할 수 있다잉. 자, 이 사인에다가 2분의 파이, 얘 요놈 2분의 파이 곱하기 3이죠.
네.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어요.
바뀌어요.
바뀌네. 홀수니까 바뀌네.
코사인.
쟤 몇 사분면에 각이게?
4, 4분.
그렇지. 270에서 좀 더 갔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 그 다음 이거 하러 간대. 얘는 코사인 2분의 파이 곱하기 2 빼기 세타. 자, 곱하기 2니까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요.
안 바뀌고 세타 그대로 쓰고. 쟤 몇 사분면의 각이야?
2, 4.
그렇지. 파이에서 덜 갔다. 그래서 마이너스. 제2사분면의 각. 그 다음 요 제곱이지.
네.
이거는 너희가 아직까진 이게 편하다. 전체 값을 계산해놓고 제곱해야지라고. 자, 그럼 얘는 2분의 파이 곱하기 1이네.
네.
홀수네. 바뀌네. 이렇게. 그리고 제 몇 사분면의 각이네?
2, 4.
제2사분면이니까 마이너스네. 근데 거기 몇 승이니까?
제곱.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탄젠트 마이너스 아니라 탄젠트 제곱 세타 분의 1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것이다. 이해가셨습니까?
네.
네, 이거 한번 해봅시다. 이것도 사인 2분의 파이 곱하기 몇?
3.
3 빼기 세타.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어요.
바뀌지 홀수니까. 코사인 세타. 제 몇 사분면의 각이야?
2, 4분.
270에서 조금 덜 갔다.
3,
제 3, 4분면이지. 그래서 부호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딱 두 단계를 거치고 있대. 그 다음 요거 바로 하자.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어요.
바뀌죠. 그 다음에 제
2, 4.
2,
2, 4분면이니까 부호는 플러스.
플러스.
끝났다. 자, 그럼 이거 정리해줄게 쌤이. 요거 정리한 거는 여기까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곱하기 탄젠트 제곱 세타 분의 1 분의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그 다음 플러스 요놈 요 정리한 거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 분의 코사인 이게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구나. 미안하다. 이렇게 됩니다. 얘가 코사인 세타고 얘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예요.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거 이거 약분되고 이거 다 통으로 약분되죠. 그래서 분모 분자 뭘 곱하기? 탄젠트 제곱.
탄젠트 제곱
그래서 탄젠트 제곱 세타 더하기 마이너스네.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1. 간단히 하시오는 뭐랑 뭐로 바꾸기?
사인.
사인이랑 코사인. 탄젠트는 뭐로 바꿀 수 있지?
C분의 S.
C분의 S. 코사인분의 사인. 그럼 제곱이니까 이거는 코사인 제곱 세타 분의 사인 제곱 세타. 그럼 통분돼 있네. 코사인 제곱 세타 분의 사인 제곱 세타 빼기 1.
사인 제곱 세타.
오.
바꾸면 되나?
우리 됐지. 그렇지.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 몇이요?
1이요.
1이지. 그럼 이 모양이 좀 반가워야 돼. 요 1 넘기고 이렇게 넘기면 사인 제곱 빼기 1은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맞지? 그래서 요 자리 뭐가 된다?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 그래서 이 값은 마이너스 1이다. 익숙해졌지?
네.
네. 그 다음 다 제곱이네. 다 제곱이란 건 부호를 다 뭐 해라?
무시.
그렇지. 제곱이란 건 부호 무시해라. 근데 우린 연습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거 첫 번째 거 사인 2분의 파이 빼기 세타의 제곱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어.
바뀌지. 2분의 파이 곱하기 1이니까 코사인 바뀌고 세타. 제 몇 사분면의 각이야?
제1
1사분면이니까 부호는 플러스. 그래서 코사인 제곱 세타. 요 놈은 사인 파이 빼기 세타의 제곱. 바뀌어 안 바뀌어?
안
안 바뀌어요.
2분의 파이 곱하기 짝수니까 안 바뀌고 제 몇 사분면 각이야?
4분면.
뭐라고?
2 4분면.
제2 4분면이니까 부호는 플러스의 제곱.
양수.
그래서 사인 제곱 세타. 그 다음 사인 2분의 파이 곱하기 3 빼기 세타의 제곱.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어요.
바뀌지, 홀수니까.
네.
코사인 바뀌고 제 그치, 제 3, 4분면이니까 부호는 마이너스.
3, 4분면.
근데 제곱이니까 코사인 제곱 세타. 그 다음 사인 2파이 빼기 세타의 제곱. 이 파이는 없는 셈 치는 거네.
네.
없다. 그러면 사인은 마이너스를 먹어요, 뱉어요?
뱉어요.
뱉으니까 마이너스 사인 세타의 제곱. 그래서 사인 제곱 세타. 이거 다 더하는 거 맞지?
네.
가운데 연산 다 더하기입니다. 이거 두 개 더하면?
1.
이거 두 개 더하면? 1. 그래서 답은 가 되는 것이다.
2.
됐나요?
네.